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길지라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십계명의 첫 계명을 어기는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이 10가지 계명을 지킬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계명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무엇보다 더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을 섬긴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보다 다른 신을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십계명의 첫 계명을 어기며 하나님보다 다른 신을 더 사랑하게 되었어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배우자가 또는 자녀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떻게 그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참으로 위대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도 사랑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야말로 참으로 위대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너희가 그들을 사랑한다 라고 했습니다. 건포도 과자를 즐긴다고 하는 것은 세상 즐거움을 따라 살아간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방신들 앞에서 먹고 마시며 세상 즐거움에 빠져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실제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세상을 가까이하고 세상에 속하여 세상 즐거움, 세상의 화려함, 세상의 재미에 빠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보다 나를 즐기는데 더 많은 시간을 사용하며 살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로 우리를 판단하신다고 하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기준을 만족시킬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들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들도 포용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내 기준에 딱 맞으면 좋지만 자식도 내 마음에 쏙 들지 않는 것이지요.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 배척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내 기준에 들지 않는다고 배척하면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째 계명을 지키지 않았어도 자기보다 다른 신을 사랑하는 가운데 자기들끼리 건포도 과자를 즐기며 히히덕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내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때 내 기준만 고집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 말씀을 또 보시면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호세아 선지자에게는 고멜이라고 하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고멜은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고멜은 원래부터 음란한 여자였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음란한 여자와 결혼한 것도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호세아가 음란하다고 소문난 고멜을 찾아가 그녀와 결혼한 것이고 고멜과 결혼하여 3명의 자녀를 낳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호세아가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까지 순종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란한 여인은 호세아 선지자라도 감당하기에 너무나 버거운 상대였습니다. 고멜은 자녀 셋을 낳고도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그 여자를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는 고난 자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라 라고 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주신 십자가였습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아내가 하나님이 주신 십자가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십자가는 고난이 없으면 십자가가 아닌 것입니다. 십자가는 나에게 죽을 것 같은 고통을 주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가 고통스럽다고 하나님이 십자가를 지라 하실 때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호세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고 싶은 자기를 부인해야 십자가를 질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누구나 두렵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아버지여 이 잔을 할 수만 있거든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가 고통스럽다고 십자가의 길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며 자신의 뜻을 부인하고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 있지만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의 능력은 십자가를 지는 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에 나타납니다. 고통스럽다고 십자가를 외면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가 고통스럽다고 피하셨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사시는 부활의 영광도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능력을 상실해가고 빛을 잃어가고 소금의 맛을 잃어가는 것도 십자가가 고통스럽다고 우리가 십자가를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022년도 새해를 출발하는 서인천교회 성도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외면하고 싶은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삶 위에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샀다라고 했습니다. 호세아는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서 음녀가 된 아내를 위하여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그녀를 데려와야 했습니다. 호세아가 아내를 돈 주고 다시 샀다고 하는 것은 고멜이 다른 사람의 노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아내가 다른 사람과 바람이 나서 호세아를 버리고 집을 떠났지만 음란한 길에 빠져 결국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고멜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좋아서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쫓아갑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행동을 이성으로 제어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 믿음은 변치 않을 것이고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세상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서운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즐기며 잠시 하나님을 떠나 방황할 때 사탄이 놓은 죄의 올무에 빠져들게 됩니다. 죄라는 것이 그리 만만치가 않아서 사람이 결국 죄의 노예가 되어져 버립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죄의 노예가 되어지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음란의 노예가 된 고멜을 호세아가 값비싼 값을 주고 다시 아내로 맞이했던 것처럼 죄의 노예가 된 우리를 예수님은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의 이름의 뜻은 구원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호세아는 예수님과 같은 구원이라고 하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양같이 다 그릇 행하여 죄악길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매우 값비싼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싸구려 구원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 해서 구원의 은혜가 싸구려 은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가 받은 구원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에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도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십자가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로 인해 큰 고통을 당하게 된다 해도 그 고통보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의 은혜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줄로 믿습니다. 2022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음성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그 후에라고 하는 말은 호세아가 고멜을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데려왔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킨 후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구원을 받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다윗 왕을 찾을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다윗 왕은 이미 오래전에 죽은 왕입니다. 이미 오래전에 죽은 다윗 왕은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언급된 다윗 왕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구원을 받은 우리는 구원을 받은 후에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찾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헛된 것을 찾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님만을 찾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죄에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죄에서 구원받은 것은 믿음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온전한 사람이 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세상을 쫓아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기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십자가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귀찮고 힘들다고 또 평안한 길만 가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힘든 것을 감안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성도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2022년 새로운 한 해에도 구원의 온전케 하여 주시는 믿음의 역사와 십자가의 사명을 통하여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나아가는 모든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